음,
음, 나는 성함이
세정산장 식당. 어. 세정사 절도 있고요. 입구에 올라보면 밑에는 계곡물이 지금 졸졸 흐르고요.
음, 여름에는 진짜 너무 좋겠다.
아, 저는 올해 아주 타사님 만나가지고 너무 영광이고 또 어쩌다가 또 좋을 좋을시구님 만나가지고 너무 진짜 우리 좋을시구님 미녀에 반하고 진짜 뭐 연예인 뭐 미녀 가수보다도 우리 좋을시구님이 더 잘 부르는 것 같아요.
응.
우리 좋을시구님 사랑합니다.
음.
여기는 오리고기도 냄새도 없고 진짜 맛있네요, 타사님.
음, 진짜 다 농사 지으신 거예요.
음, 이건 밑반찬 다 농사진 거예요?
응, 네. 배추, 도라지, 여기 무나물, 표고, 여기 고추, 마늘.
어. 배추, 상추, 고추, 도라지, 표고버섯.
관리하고. 아저씨가 너무 부지런해요.
예, 오리불고기인데 너무 맛있어요.
꽃, 꽃을 너무 좋아하셔가지고 꽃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요 백숙도 세상에 우리 타사님 다 잘라 다 뜯어줬어. 올해는 진짜 우리 타사님 좋을시구님 만난 거 진짜 영광입니다. 꽃을 좋아하다 보니까 이렇게 어마어마한 이렇게 꽃님들을 만나게 되네요.
응, 꽃 인연이다.
진짜 우리 꽃님들 집에만 계시지 마시고 이렇게 활동을 하세요. 하다 보면 진짜 이렇게 만날 수 없는 우리 꽃님들을 이렇게 만나게 된다니까요. 저는 우리 꽃님들 진짜 우리 여기 오복 다육 언니 진짜 다육이 큰손 다육이 언니 만나고 또 우리 하얀 구독자 우리 송여사 또 저기 뭐야 하우스 어마어마하니 아주 다육이서부터 야생화서부터 또 우리 타사님은 또 제라륨 아주 매니아 조울시구님하고 아주 친자매처럼 어, 그렇게 지내고 아 우리 조울시구님이 진짜 좋은 일 많이 하시네요. 어, 그 진짜 이익금 같은 거 다 남으면 불우이웃 다 그 이웃 돕기 다 기증한다고 해요. 그리고 또 음, 없는 우리 꽃님 언니들 언니들한테는 막 모종 많이 주셔가지고 음, 이렇게 키워서 음, 생활에 도움이 되라고 모종을 많이 또 드린다고 해요.
난리가 아니야.
꽃을 좋아하는 분들한테. 그리고 뭐 어, 제라륨도 진짜 우리 조울시구님은 조울시구 시리즈가 있는데 음, 우리 조울시구님은 항상 제라륨은 비쌀 이유가 없다.
어, 비쌀 이유가 없다. 우리 꽃 좋아하시는 꽃님들, 어, 저렴하게 사서 봐라. 요번에, 어, 세종 타사님 세종?
이십팔 일 세종 국립식물원.
어.
음.
세종 국립식물원 이십팔 일 토요일 몇 시요?
음, 열한 시부터인데요. 무료 입장이에요.
열한 시부터? 열한 시부터 무료 입장. 그러니까 이제 우리 대전 가까운 청주, 충주 가까우신 우리 꽃님들 계시다면은 세종이 가까워요. 그죠? 한 시간 이내 거리니까 어, 서울서도 갈 수 있어요. 서울서도 세종까지 뭐 두 시간? 두 시간?
한 시간 반 걸려요.
한 시간 반? 우리 서울의 꽃님들 차 한 대로 해갖고 우리 꽃님들, 음, 친구들, 어, 가을 소풍 겸 뭐 야, 야외 나들이 우리
가을 소풍.
응,
조시고님 첫 일회, 일회 단독?
음, 음.
단독?
단독 식물 마켓.
어, 단독 식물 마켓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처음으로 일회 단독 식물 마켓이니까요. 우리 조시고님 오셔가지고 응원 많이 해주세요. 우리 꽃님들. 어, 세종 식물 마켓. 음, 세종으로 오세요. 세종으로 만나요. 세종으로 오셔서, 어, 조시고님 전화, 어, 하시면 됩니다. 안 그러면 우리, 음, 뭐 저기 전화번호 누구 좀 올려주면 좋은데.
어, 많아요. 음, 누가 제가 먹는 거야? 음.
타사님 전화번호? <laughs> 네, 타사님 전화번호. 어, 세종에 오셔가지고 모르신다 하면 우리 타사님, 타사님은 여기 차로, 어, 두 차 이래 가신대요.
좀 덜어드릴까요? 예.
그러니까는 가셔가지고 조을시고님, 타사님도 만나고 우리 꽃 좋아하는 제라늄 매니아님들 많이 만나고요.
좀 놔둬도 될 것 같다. 알았어? 알았어? 어, 알았어.
어, 전화번호 우리 타사님 전화번호 올려놓겠습니다. 모르시면 길을 못 찾는다 그러면은 전화하시면 되고 제가 주소를 올려드릴게요.
줘요. 좀 덜, 덜어드릴게요. 까매를 묶고 또 먹.
주소 올려놓겠습니다. 야, 우리 타사님 댁에 그냥 잔이 뭐 다 각자 잔이 다 틀리네.
아우, 저거 선인장 너무 예쁘다.
요건 러시아 잔이야 그거? 저쪽 건 러시아 잔.
어, 요, 요, 요것도 전부.
그건 러시아 잔.
어, 저거하고 요렇게 한 세트예요.
음.
예.
나는 이게 제일 이쁘더라.
어, 요건 요래가 세트.
그건 그것도 러시아 잔.
예, 예.
이건 어디 잔이에요?
우리는
그거는 국산이고, 그거는 일제고.
예. 요건 일본, 일본 잔.
네네네.
일본 잔은 요렇게 견고하네.
이런 찻잔에 오랜만에 못 본다.
왜냐면 제가
먹은 잔에 맨날
<laughs> 해보자.
예.
홍차를 했어요.
먹은 잔에 맨날 먹다가.
홍차.
아,
음.
그래가 이런 걸 많이 이제 밑에도 그렇고.
홍차야. 아, 커피 맛이 너무 좋다. 잔도 이쁘니까 커피 맛도 뭐 진짜 향이 아주.
여보세요? 어. 엄마 이거 가창에 왔는데? 왜? 왜 전화했는데?
가차. <laughs> 가차. 아유, 타사님 요번에 진짜 고, 고생하셨다.
응, 고생하셨네.
치운다고
응, 응,
어,
고생했어요, 집을.
응.
열 분이 여기 와서 우리 임원진들이.
예, 여기 다 치워야 되지, 꽃밭에 치워야 되지, 밭에 풀 뽑아야 되지,
음, 맞아, 맞아.
맞아,
손님 맞이.
하우스 분갈이 미리 다 해야 되지.
맞아, 맞아.
어, 손님 맞이.
그러니까 한 달 전부터 이렇게 매일 카운트다운 해가,
응.
<laughs> 진짜요?
예, 밭은 일주일 동안 풀 뽑고, 하우스
세상에.
어, 어.
일주일 치우고, 여기
치우고.
내 이렇게 딱 보니까 딱 보여갖고 먼저 아이고 힘드셨겠다.
이틀. 그리고 밥을 또 우리 집에서 먹게 되면 우리 집 또 제가 이제 여기
응.
응, 응,
예.
살다가 여 옆에 빌라 이제 또 전세 주고 이래가 나갔는데 있어서
응, 응.
예, 예.
내가 옮기고.
아하.
그래가 또 저어서 방문가 우리 집 청소 다 하고 여기.
여기 청소.
아,
그럼 여기는 그냥 그런 이런 그
아, 참.
손님 접대요?
손님 열 분 치르, 열 분 치르는 거 쉬운 일 아닙니다.
아니 그거보다 그 그걸로 쓰시고
아, 그렇구나. 우리
그래
공방으로 쓰시고.
꽃님들 열 분.
그래가지고 이제 집이 이제 저기도 안
하룻밤 자고 미리 와서 치우고.
응, 응.
팔리가지고 세 개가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우리 남편이 이걸 팔자.
음.
아, 자 단독으로 차라리
어, 이것도 팔고 저것도 좀
아, 예.
팔리면 팔고.
팔고. 그런데 집이 잘 안 팔리잖아요, 요새.
아, 요새 조금 그렇지.
음, 음,
주춤하죠.
그래서 제가 안 팔릴 동안에 이제
응.
음,
게스트하우스처럼
아,
어.
음, 음,
어, 빌려주는 집으로
응, 응,
아.
하겠다.
응, 응.
이래갖고 이제 새로 내가 요런 거
음.
음.
했는데.
일주일 만에 타사님 하우스 가창에 타사님 하우스에 또 일주일 만에 왔습니다. 어, 일주일 차인데도 꽃이 또 이렇게, 어, 꽃이 많네. 어.
야 이름 뭐 자기야.
얘는 뭐 나른하게 얘는 뭐야? 어? 야, 누워 자나? 어?
고급종이야?
시겠다.
야, 야.
사랑초.
에키네메스죠?
어, 사랑초는 이름 한 개도 몰라요.
에키네메스.
<laughs> 나는
저건 거야? 제, 제라름 농장에 와서 사랑초 이쁘다고 지금 언니들이, 동생이 지금 요, 요거, 요거는 요거 야엘, 야엘 뭐 아니야?
이거 렌즈 들어가 볼게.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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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사진 찍고 있다. 이름 아니 아니야.
야엘?
야엘 아니에요.
아니야.
응. 이름 몰라, 잊어버려.
야는 고급종이야?
어, 얘는 잎이 요렇게 생긴 거는, 어, 잎이 요렇게 생긴 거는 좀 고급종이야, 언니.
응. 이거는 뭐 또 왜 이래 또 난데없는 만데빌라라고 나오노. 어, 이 고급종이야?
어, 어, 요 체리 있잖아. 여기 체리.
응.
체리 스프리처.
아, 야도 이쁘더라,
응,
얘
나는.
응.
이뻐요.
응.
체리는 일 년 내내 펴요.
아,
언니 이거 체리 이뻐.
이쁘다.
체리는 다 이쁘다고 그래, 우리 꽃님들이.
꽃이 이쁘다. 뭐 또 공부해.
얘는 잘, 잘 커요.
어.
근데 파는 데가 잘 없어요.
아, 잘 없어. 언니, 야엘 맞다.
야엘?
야엘 맞아. 그래, 야엘.
어, 야가? 리틀 야엘.
야엘.
야가? 어.
아, 리틀 야엘.
그러니까 야엘 종류지.
리틀 야엘 핑크.
야엘 종류.
저거, 그, 잘 안 보인다, 진짜.
아니.
그건 자,
제라름 농장에 와서 우리 또,
어, 맞아.
주황색 꽃 피는 거.
이거는
우리 또 사랑초 이쁘다고.
어. 언니 요거
음. 야, 벌써 총대 맸습니다.
리틀 야엘. 요게 이파리가 절 총대로 그래?
총대. 어, 씨, 씨에, 씨, 씨가 맺었어.
음. 아, 저 심해져서요?
요거는
요거는
응, 씨.
점박이.
점박이. 우리는 점박이라 그러는데.
어, 점박이 얘도 이쁘잖아요. 이쁘죠?
예, 그거는 어, 그것도 이름이 있어요.
자기 어떤 게 이뻐?
나 이름 몰라도 그냥
어떤 게 이뻐? <laughs> 이쁜 거? 다 이쁘지.
응.
이쁘고 키워요. 그리고 사랑초는 물을 진짜 좋아하거든요.
뭘 놓고 파는지는 모르겠네.
하루에 두 번씩 줘도 돼요.
사랑초는 물 말리면 사랑초 꽃이 안 펴.
그리고
아, 그래?
응.
사랑초는 비료도 많이 줘야 돼요.
비료도 주는구나.
사랑초, 어, 그, 어, 비료도 영양제빨 물도 많이 줘야 되고, 사랑초는 그래요. 키워보니까. 아유,
여기 들어있는 수국은 전부 시중에 없는 애들.
제라를.
진짜. 최신상들인데, 아우 얘들은 월동도 안 하고.
언니, 이거 옥살리스.
응? 응.
옥살리스 맞다.
야, 이름 뭐 보나?
크라우스, 크라우, 크리, 크라우스인가? 이 보라색 저 안에.
도는 거예요?
크라우, 크라우스인가?
야, 야.
뭐 그런 걸걸? 저 보라색 이파리, 깻잎같이 생긴 거.
이파리.
깻잎같이 생긴 거.
아, 콜레우스.
아, 클레우스.
어, 그래.
꽃님들 요렇게 뼈라름이죠?
이거 하나 잘라드릴까요?
보니까 요렇게 지금
예.
이거는 물꽃이 아마 물이 잘 나고 잘 커요.
우리 타사님도 어, 요렇게 뼈라름이에요. 지금 요렇게 뼈라름에서 새순이 많이 나면서 꽃도 이렇게 이쁘게 피었어요.
오묘하네.
꽃도. 와, 꽃 이쁘다. 저도 지금 그냥 뼈라름인 채 이렇게 뒀어요. 난 요런 것도 이쁘더라고요.
이걸 자가 수정해갖고 이거
지대로 해.
그냥 요렇게
그냥
어, 나는 한 개도 수정
뼈라름도 그냥 요렇게
어.
안 시켜요.
아.
그 할 시간이 없어.
뼈라름에서 그냥 요렇게
이게 자가 수정이 되나?
우리는 벌도 많고 파리도 많고.
된다. 아, 여기 예.
파리도
네요.
뼈라름에서도 이렇게 꽃이 이렇게 핍니다.
아, 이거 판매 안 해요? 햇살을 많이 받으니까.
네.
어.
와, 오렌지색 쨍하다.
나 얘 이런 데는
야,
제가 한번 할 시간이 없는 거예요.
어. 뭐 있는데 아우, 너무 이쁘다.
이거 물에 해놓으면 너무 이뻐요.
깜짝이야. 응, 응, 응.
이거 띠쁘고 해. 이거 띠고.
이거를 깨순이라고 안 하나? 깨순.
어, 나는 깨소리를 간데 이름 모르겠다.
음, 요렇게 생긴 애들을 깨순이라고 하지.
음.
깨순인데 이런 꽃이 이뻐.
음.
피면은 꽃도 많이 피워주고 얘네들이.
이게 조날, 이게 조날개가? 아, 주황색이 위에 한 개밖에 안 폈노. 아, 이거 꽃도 얼마네.
음, 우리 집도 피어 있어. 야, 이것도 봐. <laughs> 이것도 지금 완전, 아, 완전 뼈라름,
예, 이거 필요하신 분이십니까? 예, 이거 콜레우스.
네.
뼈라름에서
필요하다. 예.
뼈라름.
그다음에 이거 옆으로 또 나와.
음, 잘 나오는가 보네.
잘 나오고 잘 커요. 월동은 월동은 못 하는 월동 뭐 하지 그래?
갖다 줄게. 월동 뭐는 월동 뭐는 월동 원한답니다.
얘도 물꽃이 돼요. 돼요. 얘도. 예. 베고니아들이
다
베고니아들은 추위에 약해요. 그죠? 얼동 안 해.
나 뭐 좀 상할 거 없어요?
못해. 베란다 얼동.
예.
어.
뭐 이때까지는 키우기 힘들어요.
어. 힘들었어요?
예.
음. 아, 이거는 분홍색 꽃 피는 거네. 감사합니다.
난 뭐, 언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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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걸 내가 어떻게 알아?
화분 팔고 예.
아니, 제라늄이 나는 잘 안 되나 싶어.
자, 이런 것도 잘 돼요.
가창의 타사님 하우스에 또 이 차 방문입니다.
이거는 목
일주일 만에 이렇게 왔네요.
베고니아예요. 자, 이것도
일주일 만에 또 이렇게 우리 꽃님들, 우리 또 우리 꽃님들 하고 일주일 만에 이렇게 또
이거 심으면
이것도 번식 잘 돼.
타사님 댁에 방문했습니다.
이거 코레우스 이거.
그래서
타사님하고 같이 식사하고
요, 요, 햇볕 많이 덜 보면 요래 초록이 많이 나와요.
이렇게 또 꽃도 보고.
아, 이거 창가에 놔둬.
이걸 빨갛게 되려고 하면 그거 하고 덜 빨갛게 하면
와, 얘네 봐.
인스피레이션 얘가 이뻐요.
아, 요것이야?
박여사님.
잠깐만요.
요것도 지금 송겨울이 지금 새로 나오는데
아, 우리 타사님이 얘네들 이쁘다고. 색상이, 색상이
사장님 이런 거는 안 파나?
어느 거예요?
아주 오묘하네요.
그거예요?
얘도 이쁘다고.
어,
색상이 아주 얘네들은
아니, 하우스에 한 개
밑에 이런 것도 있네. 네.
아이고 이쁩니다.
놔놓으면
이색 하시고 싶어요?
여섯 개, 야, 야는 어떤 색인지 모르겠네.
야는 요색이라요.
어떤 색이 예쁘나?
빨개요.
와, 색상이 뭐 기가 막힙니다.
이거는 다른 거 없어요?
기가 막힙니다.
그거는 지금 이제 그 구건베고니아거든요.
어, 이거 겹인데 겹 베고니아인데.
이거 이뻐요. 이만큼 커지거든요.
아, 크기가.
응.
아, 이쁜데? 이거 이거 그거 분양해놓은 거 없어요, 언니?
그거는 첫 올해 첫.
아, 응.
근데 지금 이게 많잖아요.
응, 응, 응,
내년 되면 이거 한 열 개는 가갈 수 있어요.
응. 오, 그래요?
제가
응, 응,
뿌리로 갈라야 되죠.
구근.
찍기 하면 돼요.
찍기로.
내가 귀찮아가지고
응.
응, 응.
그냥 계속 이래가 나는 이걸
집게를 뭐야 하는데 나는 그런 거.
찍기, 찍기.
엎어요.
뿌리하고 몸통하고 이어지게 찢어는 거.
아,
엎어가지고
찢,
응, 응, 응,
가위로 잘라요.
찢어, 찢어.
어, 응.
잘라가 심으면 이렇게 돼요.
오,
요거는 요색이고 요거는 요 요렇고 요거는 요거고.
응, 응, 응. 아,
음. 난 요 또 많으니까 그건
아.
와, 이쁘다.
사셔도 돼요.
자기야 어떻게 났나? 꽃이 어떻게 요, 요 꽃이?
요거 이쁘네. 요색 하시고 싶어요?
응, 뭐 고색, 뭐, 고색 괜찮네.
저번에도 <laughs> 이거 이뻐서 내가 찍었거든.
응, 요것도 괜찮아요.
어?
다 보면은.
자기야. 이거 저번에도 이것도 색상이 오묘해.
응, 예, 예, 예. 예.
어, 페추니아 종류인데, 어, 색상이 좀 특이하지?
예, 이거 있잖아요. 집에 가셔가지고 약을 한번 치세요.
약을 쳐야 되겠네.
아무거나 소독약
잎이.
어, 이거
있죠.
응,
야는 좀 잘 먹어요.
이뻐서 저번에도 찍었는데.
이런 이렇게 흰 게 좀 생기기
응,
응, 요, 요런 게 비싸, 자기야.
시작해요. 제가 약을 다 쳤는데
사랑초.
응,
지금 또 요런 요렇게 나오잖아요.
자기 지금 사랑초 났어?
요런 거 그러니까 아무 소독약이나 치면 돼요.
다 났어? 아, 진짜?
음,
아.
그리고 야 지금 이뻐요.
음, 음, 꽃이.
야 벌써 좋아해.
또 많이 필요한 거 음.
얘는 좀 늦어요.
아, 다르구나.
꽃마다 종류가 다 늦게 피고.
타사님, 타사님 지금 이렇게 삽목, 삽목을 이렇게
아니,
삽목을 잔뜩 해놓으셨어.
두 개 다 해. 두 개 다 하려고요? 얘는 있잖아요.
타사님 이거 삽목 잔뜩 해놨네.
물을 너무 좋아해요.
야도 뭐 좋아해요?
이야,
그렇지. 그래 계속 제가 저면으로 해놔요.
삽목 잔뜩 해놓으셨네.
그리고 이것도 보시면 여기 지금 너무 많아요.
응.
뿌리가. 이래 막 마구 나와요.
어, 바로 막 나온다.
바로 막 나오네.
그래서 이런 데 달아놔도 이뻐요.
어, 이쁘다.
그렇게 원래 되면 원래 꽃 다 보고 나서는 이거를 엎어가지고 집게 해놓으시면 이거 열 개도 넘게 나와요.
음.
그거 요거 두 개, 두 개 하실래요?
색깔 다르게.
자, 이거 서비스로 드릴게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이거 만첩 채송화인데 제가 너무
어.
아, 꽃 이쁜데 많이 비싸.
음, 음. 얼마래 그거?
이거는 사만 천 원.
음, 꽃은 이쁜데, 이쁜데 많이 비싸.
음.
자기야, 자기야, 예쁜 제라늄, 응?
가격이 장난
자기야, 판매장에 예쁜 제라늄 꽃.
음, 모르겠어.
아, 저것도 이뻐, 이것도 이쁜데 가격이 비싸가지고.
자기야, 이거 이쁘다고? 자기야, 이거 이뻐?
예, 이쁘네.
난 두 개 샀다, 그거.
그라데이션이 돼 있어가지고 진짜.
음, 이거 이뻐? 이거?
응, 아까 그거 한 개 삼만 원씩.
얼마래?
저버리고 계시라는 거 같아.
아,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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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아,
그래. 그건 비싸잖아. 근데 요 꽃이 너무 특이하지 않아?
응.
그지? 해나면서 장미처럼 이렇게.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은행잎 두 장. 이것도 육만 오천 원, 그죠? 육만 오천 원. 이것도 육만 오천 원.
뭐? 뭐 하나 들고 왔는데 아까.
음.
뭘 두고 왔지?
제라늄?
네.
이것도. 와, 이건 무겁다. 육만 오천 원. 음.
가지를 어디서 많이 따놨네.
음, 얘도.
아니 이제 썰이 올락해가지고
얘도 육만.
음, 농,
어휴, 어휴, 무거워.
흰자집에 이제
어, 농사도 짓고,
육만 오천 원.
저 빈땅에 심어놓으니까 이렇게 잘 돼요.
토, 토기도, 토기도 하고, 계란 되고, 하나도 할 게 아니네.
육만 오천 원. 얘는 얼마야? 얘는. 얘 디자인은 육만, 육만, 얼마네? 육만 오천 원? 육만 육천 원? 이렇게 스타일이 다 틀리죠?
어, 지금은 안 되고 지금 어디 계시는데? 어허, 제가요 손님 오셔가지고 밥 먹고 오면 한 시간쯤 걸려요. 예.
토분 이렇게 찍어봤습니다.
그래 미리 전화하고.
수제 화분입니다. 토분 육만 오천 원. 뭐 가격이 그냥 육만 오천 원, 칠만 원 이래 됩니다. 아뜨리움.
아, 요거 이뻐요. 저는 요런 거. 아, 요것도 깜찍해요. 가격은 뭐 다 비슷하네요. 보니까 가격은 요렇게, 가격은 육만 오천 원, 육만 오천 원. 니복
버스 좋아할 게 전부 다 꼭 보고 막.
육만 오천 원.
눈이 돌아가지고.
선물 타온 거, 박여사 선물 타온 거 이렇습니다. 이렇게 얘 칠만 원, 칠만 원. 이렇습니다. 이렇게 찍어봤어요. 좀 비싼 감이 있어요. 비싸다. 토분이 비싸다고 한다. 내가 타사님한테 그랬더니 요 황토가, 황토가 아주 진짜 뭐 좋은 황토로 이래 한대요. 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가족끼리 이렇게 수제 화분을 가족끼리 이렇게 이걸 꾼대요. 만들어가지고 디자인도 이렇게 가족끼리. 예, 유명하답니다. 이거 진품이라고 해요. 이거는 진짜 진품이라고 해요. 아뜨리움 가품이 많이 나온대요. 요 디자인을 본 따가지고 이렇게 가품으로 만들어서 좀 싸게 파는 그런 가품들이 좀 있다고 해요. 이건 오리지널, 오리지널 이건 진품이라고 우리 타사님이 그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이거는 어, 삼만 원,
와,
응.
삼만 원.
육만 원이요?
야.
돈은 좀 이따가 피자집 가서 드세요.
아, 그래요?
<laughs>
알겠어요.
예, 예, 언니 거 빨리 싸야 돼.
예, 예, 갑시다 이제.
응.
싸.
승질이 급해서 돈부터 줘.
어, 어, 포장해. 이렇게 이제 또 가창에 우리 타사님 하우스 와서 이렇게 찍어보고 이제 또 우리 가창 타사님 동생분이 하는 송아 피자 고고. 어, 또 피자 한 판 또 가서 먹고 그리고 이제 가겠습니다.